여주시가 전임 시장이 추진한 현장PCR검사와 공유재산 매입에 대해 특정감사를 실시한 결과 모두 5건의 부적정 사안을 발견하고 관련 공무원 9명을 문책하기로 했습니다. 여주시가 공개한 특정감사 결과서에 따르면 현장PCR 검사 용역을 추진하면서 의료법과 코로나19 대응 지침을 위반했으며 검사 용역의 계약 체결에 있어서도 A업체를 특정해 계약을 진행하면서 지방계약법을 위반한 점도 밝혀졌습니다. 또한 신속PCR 검사 위탁용역 설계 변경의 부적정과 감독 소홀 등에서도 지적사항이 확인됐습니다. 반면 한양장 건물과 구 경기실크 부지, 제일시장 건물 매입에 대한 감사에서는 특별한 지적사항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감사는 지난 7월 13일부터 10월 4일까지 84일간 진행됐습니다.